이제 묵도하심으로 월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새로운 한 주간을 허락하시고 살게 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한 주간 믿음 안에서 거룩하게 살아가길 소원하는 주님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님의 차고 넘치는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각자의 삶의 처소에서 구별된 시간과 구별된 마음으로 예배할 때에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채우시고 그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하는 놀라운 경험을 허락하셔서 다시 한번 주님을 기쁘게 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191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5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 됨인고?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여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으니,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농부가 씨를 뿌리거나 또는 과목을 심으면서 많은 수확, 좋은 열매를 기대하지 않는 그런 농부는 없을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고생스럽게 씨를 뿌리고 돌보면서 뿌린 만큼만, 수고한 만큼만 얻으면 그것으로 나는 만족해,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없지 싶습니다. 아마도 거의 다 솔직하게 성경의 표현처럼 다 30배, 60배, 그리고 100배의 결실을 바라면서 그런 수고를 하게 될 텐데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그런 심정으로 포도원을 가꾸시는 농부로 등장을 합니다. 본문의 농부로 묘사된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을 얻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셨어요. 어떤 노력을 하셨는가 보면은 먼저 좋은 땅을 택하셨습니다. 1절에 이렇게 나와요. 1절 후반절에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곳은 포도가 자라기에 가장 적합한 기름진 땅이었습니다. 하지만 기름진 땅이라고 해서 나무만 심으면 저절로 자라고 열매가 맺어지는 것은 아니겠죠. 기름진 땅에 좋은 열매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제 구체적으로 무엇을 하셨는가, 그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요. 2절입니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그렇게 하나님은 기름진 땅을 친히 파시고 그 안에 돌들을 제하셨고, 그리고 나서 극상품, 최고의 품질을 가진 포도나무를 골라서 심으셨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혹 누가 또는 짐승이 애써 심은 그 포도나무를 망가뜨리거나 훼손하지 않을까 싶어서 포도원을 지키는 망대를 세우셨어요. 그리고는 포도즙을 짜는 틀도 만들었는데, 이것은 정말 좋은 포도가 맺히면 그것을 가지고 또 좋은 포도주를 만들 것을 계획하고 기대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그렇게 이제 온갖 정성과 수고를 아끼지 않으셨던 거죠. 모든 것이 완벽했고 문제될 것이 없어 보였습니다. 이제 시간이 흘러서 기대한 대로 좋은 포도를 많이 수확하면은 이제 해피엔딩으로 끝나게 되는 것이겠죠. 그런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농부 되신 하나님의 기대를 전혀 충족시키지 못하고 오히려 큰 실망과 분노를 일으켰습니다. 왜냐하면 최고의 포도를 거두어야 할 그 마땅한 환경에서 그가 거둔 것은 들포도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들포도는 특별히 재배하거나 가꾸지 않아도 야생에서 자라는 포도입니다. 어느 목사님께서 이 들포도가 한국의 머루와 비슷하다라고 하는데, 들포도가 머루와 다른 점이 있다면 이 들포도는 익어도 먹을 수가 없다라고 해요. 심지어는 잘못 먹으면은 복통을 일으키는 독성도 가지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좋은 땅을 기경하고 거기에 최상급의 포도나무를 심고 키워서 좋은 포도 열매를 거두고자 한 농부의 그 바람, 지나친 것일까요? 하나님이 좋은 포도를 기대하신 것이 무리한 요구이고 과한 기대냐 말이죠. 아닐 것입니다. 극상품 포도가 열리는 것은 당연한 것이었어요. 왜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농부 되신 하나님은 이 좋은 포도를 거두기에 충분한 투자와 노력과 수고를 아끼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얻게 된 것은 들포도 뿐이었던 거죠.
너무나도 허탈하고 실망스럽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들포도는 모두의 농부의 모든 수고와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드는 일종의 악한 열매였던 것입니다. 농부가 포도 열매를 기다리듯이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과 유다 사람들에게도 좋은 열매를 기다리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그 기다림과 기대를 전혀 충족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럼 여기에 하나님의 어떤 잘못이나 실수나 부족함이 있었는가? 하나님은 최선을 다하셨어요. 하지만 예루살렘과 유다 백성은 그런 하나님의 모든 수고를 한순간에 무너뜨렸습니다. 가장 좋은 땅에 심긴 가장 좋은 포도나무가 하나님으로부터 그 양분을 빨아들이지 않고 이방 나라의 우상들에게서 가장 나쁜 것들만 받아 먹음으로 인해 악한 열매를 맺고 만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 바라셨던 그 좋은 열매는 과연 무엇이고, 그리고 들포도로 상징되는 그 결과 악한 열매는 무엇이었는가? 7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지만 유다는 포악을 열매 맺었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공의를 바랐지만 압제받는 백성의 부르짖음만 하나님의 귀에 들렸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일이 유다 백성들에게만 나타난 것일까요? 아닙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것과는 너무나도 다른 들포도가 열리는 것을 우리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역시 교회라는 밭에 심긴 포도나무와 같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하신 그 비유에 따르면 우리는 포도나무의 가지일 것입니다. 원래 나무가 좋기 때문에 좋은 열매를 맺는 것 당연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사실 우리에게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그 열매가 나타나지 않을 때가 제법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성도에게 기대하고 바라시는 것 어떤 것인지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극상품 포도, 많은 것들로 얘기할 수 있겠지만 저는 예수님의 성품이라고 믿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그 성품은 어떤 것으로 나타나고 열매 맺어져야 할까? 본문에 나오는 공의와 정의를 포함해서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저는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열매, 성령의 열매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라고 해요. 그러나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성령의 열매 대신에 분쟁과 시기, 불의 등 온갖 악한 열매를 맺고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더럽히며 교회에 크나큰 상처를 주고 맙니다. 아니, 왜 그렇게 성급하고 악을 행하며 게으르고 분별력이 없고 방탕함의 열매를 맺는 그 까닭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양분을 받아먹지 않고 세상으로부터 오는 좋지 않는 그런 영향을 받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욱 사랑하기 때문이겠죠. 하나님은 우리의 성품이 변하기를 바라시기에 지금도 인내하며 기다리시고 그렇게 우리 가운데 합당한 열매 맺기를 바라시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그 기다림이 영원할 것이다 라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더 이상 참지 않으시고 유다라는 그 포도원을 헐고 울타리를 걷어버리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언제든지 그렇게 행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두려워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에 성령님이 내주하게 하시고 그 성령님을 의지함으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 성품은 우리 삶에 맺는 성령의 여러 열매를 통해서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가 아름답고 또 탐스럽게 열릴 때까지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하면서 우리를 보살피시고 인도하실 것인데, 하나님의 그 기대가 실망으로 변하지 않도록 날마다 말씀 가운데 그리고 그 말씀을 기초로 기도하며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시냇가에 심긴 나무처럼 말씀의 강가에 깊이 심겨서 하나님의 그 은혜의 진액을 빨아먹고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랄 수 있도록 우리 모두 경건의 훈련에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이 시간 혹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실망시켜드리는 그런 열매는 없는지 내 자신의 삶의 발자취를 다시 한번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본문에서 좋은 포도 열매를 맺기 위해서 농부 되신 하나님은 정말로 최선의 노력과 수고를 다하셨어요. 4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이와 같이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헤아릴 수 없는 애정과 열심을 쏟아 부어주셨어요. 우리 중에 누가 하나님의 그것을 부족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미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며 예수님의 그 성품을 닮은 열매를 맺기에 충분한 조건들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바로 얻기는 하나님을 실망시켜드릴 그런 삶의 요소들은 다 제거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많은 성령의 열매들을 맺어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 속에 주님의 사랑과 은혜의 양분을 잘 받아들여서 많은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것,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음에도 그동안 우리가 주님께 드릴 삶의 거룩한 열매가 많지 않았음을 고백하고 회개하며 지금부터 다시 주님을 본받아 살아가며 주님의 성품을 닮은 성령의 열매를 맺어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오늘도 주님을 본받아 주님의 성품을 닮은 성령의 열매를 맺기를 다시 한번 소원하고 결단하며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